잘키우자TV에 오신 전국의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19년 9월 22일 일요일입니다. 태풍이 몰려온다고 난리네요. 이것도 어제부터 아니면 그저께 저녁부터 서서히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하더니까요. 점점 거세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3800제 중학교 영어 그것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입문편하고 실전편 이렇게 해가지고 두 편을 올렸는데요. 자, 첫 번째 이제 실전편에서 보면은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중학교 1학년 이렇게 영상을 올렸죠. 그 학생에 해당되는 아이들이 이렇게 공부했을 때 영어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런 뜻에서 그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런데요, 댓글에 우리 중3들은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마음이 급하셔가지고 학부모님들의 그 애타는 심정을 저도 읽고요. 빨리빨리 올렸으면 좋겠는데요. 제 심정으로는, 저의 경험으로는 이제 급하다는 걸 아셨다는 거, 부모님들께서 그 급하다는 상황을 이제 인식하셨다는 건 큰 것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은요, 중3의 자녀를 두신 분의 영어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부모님들께서 이 시점에서 2019년 9월 22일, 그러니까 2학기를 접어드는 이 시점에서 인식을 하셨다면은요, 지금부터 해도 절대로 늦지 않다. 그러나 순서에 맞게 차근차근히 해 주실 때 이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고 수능 영어에서 무난히 1등급을 받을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이렇게 권해드리는 말씀대로 실천만 해 주신다면은 영어 문제는 쉽게 해결이 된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중1, 그러니까 정상적인 영어 코스를 밟는데 이때부터 3800제를 이렇게 해 주시면은 영어 때문에 고등학교 과정을 거쳐서 수능을 볼 때까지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그런 공부 방법을 이렇게 올려드린 것이고요.
지금 현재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부모님들의 자녀가 현재 중학교 2학년이라면요. 어떻게 보면은 최적기기도 해요. 그래서 2학년을 두신 자녀, 제 부모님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전편에 했던 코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즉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1학년이 제1권을 마치는 코스를 기본으로 해가지고요. 적절히 시간 조절을 하고요. 그렇게 2권을 하고 또 3권을 한다면요. 적어도 중학교 3학년 여름방학까지는 영어를 3권까지 마스터할 충분한 시간이 있거든요. 그렇게 시작을 하고요. 또 일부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천일문은 언제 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올리셨는데요. 그 천일문은 쉽게 말하면은 고등학교 과정이에요. 고등학교 과정 중에서도 수능을 위주로 공부를 한다면은 그것을 무난히 극복을 하고 수능 만점을 이룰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어휘만 이렇게 더해준다면은 그 수능 만점을 맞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기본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부모님들께서 적절한 시기에 3800제가 끝난 다음에 해도 전혀 늦지 않거든요. 심지어 의대를 지망하는 재수생들도 천일문으로 다시 영어를 확실하게 잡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거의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천일문을 언제 하시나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때가 되면은 부모님들께서 알아서 시켜주셔도 절대 늦지 않다. 고등학교 수능 기준으로 보았을 때 고등학교 2학년까지라도 해도 되고요. 늦었다면 고3에 와서도 그 천일문을 제대로 한다면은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단 제대로 안 했을 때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제가 지난 여름방학 동안에 많은 그 상담을 통해서 특히 뭐 특별히 공부를 많이 시킨다는 어느 특정 지역의 아이들이 많이 왔거든요. 그 아이들도 3800제를 언제 했느냐 보면 초등학교 때 이미 다 마쳤다 그랬는데도요. 그래서 한 영어 한다는 애들도 가서 다시 한번 시켜봤을 때 버벅버벅거리고 많은 것이 빠졌더라.
그래서 다시 시작을 하는 경우가 허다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가 2편에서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학생들이 1학년 학생, 중학교 1학년 학생까지 3800제를 공부할 때는 이렇게 시키면 제대로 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커리큘럼을 제공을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현재 급한 중3은 어떻게 하느냐. 자, 보세요. 자, 9월 말이 다가오죠. 그럼 그렇다고 치고요. 자, 남은 기간 10월, 11월, 12월 3개월이 남았잖아요. 그리고 1월, 2월, 3월 해서 6개월이 남았습니다. 이 6개월이면요, 우리가 3800제 제3권, 중학교 3학년에 해당되는 이 3권의 1권의 내용은 물론이고요, 2권의 내용까지 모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요, 최소한도 3권 또 내지 5권 정도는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한 권은 기본서로 쓰고요. 아이가 영어 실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먹겠다 이러면 이 3800제의 강의가 EBS 프리미엄 강좌에도 있고요. 또 마더텅 여기 보면은 여기도 있어요. 마더텅 본사에서도 이렇게 강의를 올렸어요. 어느 것을 택하든 다 똑같은 것이지만은요. 저희가 경험한 바로는 마더텅에서 나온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가 영어 때문에 많은 비용을 들이지만요, 이 동영상 강좌 정도의 비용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렇게 해서요, 아이들이 이해를 못한, 그러니까 특히 이 언어에서는요, 이해를 못한다는 그 개념은 저는 진짜 이해를 못하거든요. 그게 아니라 대부분이 언어적인 요소, 즉 국어 실력이 떨어져서 그렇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한자어로 이게 조동사니 어쩌고 저쩌고 여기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가급적이면 영문 표현으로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용어에서부터 혼란이 오고요. 그러니까 저런 점을 해소하면서 아이들이 쉽게 그나마 이해를 하면서 공부를 한다면은 동영상을 참조를 해서 하는 것이 진도가 빠르고요. 한 권의 기본서를 택해서요. 나머지 돈 만 몇천 원 하는 이거를요. 이 페이지 수는 엄청나게 많거든요.
사실 이거 학습지로 사용하면 되게 싼 거예요. 그래서 커팅을 해가지고 아이가 진도가 나갈 때마다 이렇게 복습을 이렇게 시켜달라. 부모님들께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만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시간을 할애를 하셔가지고 아이들 여태까지 실패를 해온 거 다른 대책 세워봐야 또 시행착오 합니다. 또 시행착오 하니까 이거 한 권만 가지고 절대로 시행착오를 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가지고요. 한 권을 진행을 시키고 한 권을 시험 보듯이 뜯어가지고 조금 조금씩 주면서 계속 복습을 시키면서 앞으로 10월, 11월, 12월, 1, 2, 3월 달까지 3월 달 고등학교 입학해서 한 달까지라도 이렇게 시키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입학을 하면은 교과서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학교마다 참고서도 부교재가 있고요. 거기 그걸 진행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병행 지도를 하다 보면, 진행을 하다 보면은 아이가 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는 무난히 치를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장담을 하거든요. 그런데요, 공부하는데 영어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적어도 국어, 영어, 수학을 하다 보면 시간 부족을 호소를 할 거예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제가 영어 선생이라면 영어는 시간을 거의 50% 이상 차지하게끔 이렇게 커리큘럼을 짜주면은요, 아, 이것만 하면 되겠다 하다 보면 또 다른 과목이 무너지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느냐? 부모님께서 조금만 더, 좀 쉽게 말해서 좀 속된 말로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지금 중학교 아이가 4시 반이면 끝나잖아요. 늦어도. 그럼 빨리 체포를 해가지고 집으로 압송을 해가지고 아이가 공부할 시간을 늘려주면 그 방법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1시든지 1시 반이든지 2시까지라도 공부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 그 방법밖에 없어요. 시간을 늘리는 수밖에. 그래서 죄송하지만 중학교 때는 괜찮거든요. 고등학교 때는 물론 학교 가서 수업 시간에 주무시면 안 되겠지만 조금 좀 제가 좀 편법이긴 해도요. 중학교 공부 시간에 조금 조는 한이 있어도 아이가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늘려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요. 그리고 뭐 명절이든 이제부터 없습니다. 아이가 실력이 이렇게 바닥이다 이렇게 느끼셨을 때는 얘 그냥 놔두면요, 그대로 이제 거의 중환자예요. 중환자. 병원에 가면은 희망이 없는 요양원 같은 데 가면 있잖아요. 더 이상, 더 이상 치료해봐야. 그런 상황에 오지 않으려면요, 부모님께서 토요일, 일요일을 투자를 해 주셔야 됩니다. 토요일 기본은요, 아침 10시부터 밤 1시까지. 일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종교활동도 좋고요. 다 좋지만은 아이가 어느 정도 공부에 진행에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도 종교활동을 하는 거 괜찮지만요. 아이가 지금 이 상황인데 가서 하나님 아버지시여 하고 자꾸 빌어봤자 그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속담에 있잖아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요. 그건 하느님들도 용서를 안 할 거예요. 제가 종교 얘기해서 대단히 죄송하지만요. 시간을 절약하다 하자, 아이에게 한 시간이라도 공부하는 시간을 더 주자 하는 그런 생각에서 이제 제가 그 종교 얘기를 꺼내서 대단히 죄송하지만은 어쩔 수 없잖아요. 최대한도로 시간을 줄여야죠. 줄여가지고 쓸데없는 시간을 종교활동에 <coughs> 죄송합니다. 종교활동하는 것이 쓸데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 외에 아이가 낭비할 수 있는 거 최대한도로 줄여가지고 진행을 해 주셔야 아이가 원활하게 공부를 할 수 있다. 이 점을 강조드리고 싶네요. 제가 안타까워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 아이 영어 실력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부모님들 그 심정을 이렇게 아우르다 보니까 거분하게 종교 얘기까지 꺼냈는데요. 마음 상하신 분 있다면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은요, 일단은 공부는 시간하고 싸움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최대한도로 늘리고요. 아이가 종교 활동을 하면은 그 시간에 그에 해당하는 만큼 다른 시간을 더 확보해달라. 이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확보한 시간을 가지고요. 부모님들이 전체적인 이렇게 진행 과정을 한번 쭉 보세요. 이 책에. 이거 다 거의 다 이제 암기를 해야 되거든요. 여기에는 모르면 아예 모르는 겁니다. 이거 뭐 응용해가지고 머릿속에서 사고력이 있다 그래서 생각나서 쓰는 건 언어 영역은 아니거든요. 말을 모르면은 아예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언어적으로 접근을 하려면요, 아이가 계속 접하게 해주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커팅을 해가지고 학습지 모양으로 써가지고 아이가 계속 이게 진도가 나가면 나갈수록 앞으로 가서 복습을 계속 할 수 있게끔 부모가 도와주라. 아이들은 가만히 내버려둬서 그냥 쭉 이렇게 진도만 쭉 나가서 끝 했을 때는, 앞으로 돌아가 봤을 때는 이거 아니구나 하고 느꼈잖아요, 벌써. 그렇다면 복습을 아이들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위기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부모가 대신 해줘야 되죠. 수도 없이 겪어봤을 거예요. 그거는 부모가 챙겨주는 수밖에 없다. 아무리 잘 가르치는 영어 선생이 온들 무슨 달라지는 게 있겠습니까? 복습하고 우리가 이 영어권 국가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주 접하지 않으면 당연히 잊어버리게 마련입니다. 이 영어 과목은요, 배우면 배울수록 진도가 진도 나가면 나갈수록 배우는 양보다 잊어버리는 양이 점점 점점 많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과학적으로 좀 접근을 시켜주신다면요, 잊어버리려고 막 시작하기 전에 복습을 시켜달라. 그거는 제 2편에서 복습시켜주는 내용을 각자 실정에 맞게 이렇게 응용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시켜주면은 전혀 문제없이 무난히 영어라는 과목에서 거기 위기감에서 벗어나서 더 나가서 아이가 수능에서 재수 없으면 한 문제 틀리는 정도의 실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다. 이 점을 제가 강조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아이가 중3에 왔는데 이거 영어 실력이 형편없다. 여태까지 믿고 사교육에도 투자를 하고 쭉 해왔는데 실질적으로 모든 것을 점수로 연결하려고 한 시점에서 이렇게 바라보았을 때 아이가 실력이 펑크가 펑펑 펑펑 나 있다. 이거는요, 어느 부모나 다 겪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행착오를 안 겪은 사람 아니면 아이가 개인적으로 암기 실력이 월등해가지고 한번 보면 다 암기가 된 이런 애들은 상위권으로 가서 큰 문제가 없이 가겠지만요. 대부분의 애들은 제 경험에 의해 보면은 공부를 하고 진행을 쭉 해왔지만은 계속 앞으로 나갈수록 망각의 속도는 더 크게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다. 이거를 다들 간과하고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중3 부모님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이걸 하고요. 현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영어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면요. 늦어도 요번 겨울방학 때는 이 3권, 이거 한 권만이라도 제가 앞에서 언급했던 방법으로 해줄 때 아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를 좀 이제 늦었다고 빡세게 나오다 보면 애가 막 머리에 쥐난다고 난리를 칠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해도 뭐가 달라지는 게 없다는 것을 본인이 느끼니까 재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지만은 빡세게 한번 끝내보세요. 끝내보면 확 달라집니다. 모든 것이 달라져요. 이것은요, 물론 천일문에도 모든 영어 지문은 그 지문이 아직 가장 표준어고 거기서 전혀 흐트러짐 없이 아주 완벽한 문장으로 1000개의 문장이 되어 있지만요. 이곳에 있는 문장도 완벽한 문장이지만은 그렇게 한 문장에 여러 가지의 뜻을 내포하기에는 좀 부족함이 많은 그런 과정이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중학교 과정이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하는 건 무척 힘들어요. 힘들고 그렇지만은 이 문장 하나하나 정확히 보면서 해 나갈 때 뭔가 확실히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여기에 보면 중간중간에 중간 기말고사 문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는 이 책은 언제 벌써 옛날에 했고 토플, 토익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요, 한번 두들겨 보고 건넌다고요. 이 책의 중간 기말고사 문제를 한번 풀려보세요. 풀려보시면은 아이의 현재 위치가 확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면요, 문제가 생겼다고 느끼셨을 때는 가차없이 돌아와서 이 책을 한번 훑어주시기 바랍니다. 애가 공부를 해온 과정이 굉장히 어설프거든요. 이거 지금 중학교 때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고등학교 때는 이 책으로 갈 때는 또 다른 많은 시간 중에서 이 책을 할 시간을 뺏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중학교 과정은 쉬워요. 그래서 중학교 과정은 쉽기 때문에 공부한 만큼 점수로 연결해서 실력이 이렇게 쭉 올라가요. 그렇지만은 고등학교에 딱 오면은요, 배워야 될 게 이렇게 확 확장이 되거든요. 그럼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데다가 계속 살을 붙이는 건데, 기둥이 없어진 상태에서는요, 아, 이게 늦었다, 고등학교 와서 이게 늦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는 이미 많은 것을 끝낸 다, 끝장이 난 다음이거든요. 고등학교 가서는요, 중학교 때처럼 공부하는 만큼 이렇게 실력이 쫙 이렇게 눈에 보이게 나타나지가 않아요. 어느 시점이 되면은 탁 올라요. 그만큼 내공이 쌓이고 또 어느 시점에 계속 노력을 해요. 노력을 계속해도 뭐가 달라지는 거 없어요. 자, 그러니까 고등학교 애들이 공부하면서 계속 자괴감에 빠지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왜 성적이 안 오를 것인가. 그렇지. 그리고 포기하고 그러거든요. 특히 2학년 때요. 그런데 이걸 꾸준히 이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탁 뛰어 오릅니다. 이게 가우스 곡선처럼 이렇게 오르거든요. 수학에. 우리 2차 곡선처럼 이렇게 성적이 눈에 띄게 올라가는 거는 중학교 과정이라 그랬죠. 고등학교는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이 했을 때 어느 순간에 탁 올라가요. 이때 뭐를 알게 돼요. 그리고 한번 또 열심히 해도 안 오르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탁 올라가요. 이렇게 두 단 정도가 본인이 느낀 다음에야 아, 고등학교 공부가 이렇구나 하고 열심히 하게 되는데요. 그걸 못 느끼고 계속 포기를 하다 보면은 뭐 하나 마나가 되는 거고요. 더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그 어머니들이 자, 평준화도 되고 중학교도 뭐 열린 교육하고 다 편해요. 그리고 중학교 때 뭐 이렇게 쉽게 보내기도 좋고 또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신경을 쓰려니까 좀 거추장스럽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고 그럼 고등학교 가서 열심히 하면 되지 뭐. 그래, 중학교 때는 열심히 놀아라. 고등학교 가서 열심히 하면 돼. 우리 때도 그랬어. 사실 우리 때도 그랬거든요. 고등학교 가서 열심히 하면 중학교 때 별 볼 일 없던 애들이 고등학교 가서 탁탁 뛰어 올라갑니다. 이거는요, 2000년도 이전 얘기입니다. 제 말을 명심해 주세요. 그거는 2000년대 이전 얘기라고요. 지금은 그렇게 될 확률은 거의 없어요. 제가 구체적으로 왜 그런지는 이 유튜브에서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해서 그럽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열심히 해서 고등학교 가서 꽃 피우는 공부를 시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직도 이 영상을 구독을 안 누르시고 이렇게 보시는 분이 있으면요, 제가 부탁을 드릴게요. 예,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알람도 눌러주시고 저희 영상이 새로 올라올 때마다 한 번씩 주의 깊게 이렇게 보면은요, 자식 공부시키는데 시행착오를 거의 줄일 수 있다는 걸 제가 장담을 하거든요. 공부의 제일 최대의 적은요, 시행착오 하는 겁니다. 이게 모든 아이들이 공부에 서서 손을 놓게 되는 게 시행착오를 했을 때 많은 아이들이 공부에서 손을 놓게 됩니다. 끝까지 이 영상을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